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오 점 영 사륜 프레스티지입니다. 자, 오랜만에 오 점 영 십팔 년식을 가지고 왔어요. 오랜만이죠. 좀 요새 좀 연식 낮은 거, 뭐 십팔 년식에도 프리미엄 럭셔리 이렇게 가져왔는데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한 십삼만 킬로 정도 됐어요. 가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요, 삼천구백사십만 원. 삼천구백사십만 원. 자, 이 차는 썬루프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오 인승이라는 거, 오 인승이라는 거 강조해드리고요. 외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 다 달려있죠. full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full 엘이디 라이트. 밤에 굉장히 시야 확보를 더 잘할 수 있죠. 안전하게 운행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옵션이고요. 자, 본네트 범퍼, 그릴 깨끗하죠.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도 있고요. 자, 레이저 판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 자, 왼쪽 휀다 여기 교환이 있을 거예요. 이게 하나, 여기 하나 교환, 이쪽 오른쪽 뒤에 판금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근데 뭐 단차가 있는 게 아니니까 잘 아주 교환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타이어는 조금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휠은 여기 살짝 이렇게 찍힘이 있네요. 휠은 찍힘이 살짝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합니다. 어우, 판은 깨끗하네요. 자, 그리고 뒤에 타이어는 살아있고요. 휠은 까져있네요. 아, 이건 복원을 해야겠다. 좀 심하네요, 이쪽은. 네 짝 다 복원을 하던지 맞춰서 이 부분만 복원을 하던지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전동 트렁크죠? 한번 볼까요? 먼저. 자, 이음 없이 잘 올라가고요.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 자, 스틸 몰딩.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짐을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면서 이렇게 긁힐 수가 있어요. 긁히면은 이게 굉장히 보기가 안 좋거든요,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근데 이거는 스틸 몰딩이라 긁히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하나도 없고요. 뒤에 배터리가 있습니다. 겨울철에 배터리 나가면 또 앞에서 헤매지 마시고 뒤에 있으니까. 뭐 보험 부르면 되잖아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버튼 여기 트렁크, 전동 트렁크 버튼도 깔끔하죠. 사용감이 많으면 이런데 막 까져 있는데 지워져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려오는 것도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음이 소리가 나는지. 아우, 저, 어, 조용하죠? 그, 아우, 트렁크 면도 스크래치도 없이 깨끗하고요. 자, 범퍼, 이 범퍼도 깔끔하고. 자, 오른쪽 라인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라인, 뒤 휀다, 그리고 이 휠은 깨끗하네요. 뒤에 휠 깨끗하고, 자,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아주 좋습니다. 면이 좋다. 정말 면이 연식이 높아서 그런지 면이 확실히 좋네요. 자, 이쪽도 휠 깨끗하고 여기 살짝 기스가 있네요. 자, 휠 기스가 살짝 있었고 타이어는 다 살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 옵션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썬루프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오인승의 썬루프, 쪽에 썬루프. 그리고 자, 문 열면 자, 이 배트맨, 배트맨, <laughs> 배트맨 같지 않아요? 제네시스 마크가 이렇게 쭉 나오죠. 그리고 스마트 메모리 시트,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자, 요거 스마트 버튼 누르면 계기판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 자기 신체를 입력하고 부족한 부분을 세팅을 해서 입력을 해놓으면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는 옵션이죠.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이 스피커 크기가 <laughs> 이면 엄청 크네. 렉시콘 사운드죠. 음질이 굉장히 좋아요. 저도 비교를 해봤는데 확실히 틀립니다. 귀에 들리는 음질이 확실히 틀려요. 이거는 뭐 직접 오셔서 느껴봐야 아실 거예요. 비교를 해봐야 돼요, 이거는. 자, 그리고 전동 시트 잘 되고, 여기 헤드레스트도 전동이에요. 이렇게 천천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헤드레스트도 전동이라는 거. 그리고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그리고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이 아래에 있고요. ambient 빨간색으로 보이죠? 색깔 바꿀 수 있습니다. 한번 바꿔볼게요. 시동을 켜고 여기 계기판, 계기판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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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 설정 부분 들어가서 라이트로 들어가시면 돼요. 라이트로 들어간 다음에 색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뭐 퍼플로 한번 해볼까요? 퍼플로 하면 이렇게 보라색으로 바뀌죠. 아, 좋습니다. 이 무드 조명 굉장히 많이 찾는 옵션이에요. 자, 그리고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이 있죠. 헤드업 녹색으로 영 킬로미터로 되어 있는데 흰색으로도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내비 나타나는 위치 이런 거 등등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 스마트 센스에 묶여있는 옵션인데, 자, 차간거리를 파악해서 섰다 갔다 해주고, 그리고 추돌 방지도 되죠. 혹시라도 졸음, 졸음운전을 하면 안 되겠지만 졸음운전을 만약에 하시게 되면은 이 차가 앞에 뭐 사물이 나타나면은 갑자기 씁니다. 차가 이렇게 밟아줘요. 굉장히 이 세이프티 옵션이죠. 안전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계기판 키로수 십삼만 오천삼백칠십삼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입니다. 십삼만 킬로미터. 그리고 룸미러 하이패스, 그다음에 썬루프, 아, 이음도 없이 작동 잘 되죠.
흔치 않아요. 대형 세단에는 썬루프 잘 안 넣거든요. 또 혹시라도 사고 나면은 유리창 깨지고 이러면 위험할까봐 안 넣는데 찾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담배를 태우시거나 이렇게 좀 멋스러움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썬루프를 꼭 찾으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고요. 후방, 전방, around view. 주차할 때 굉장히 유용하죠. 이 옵션은 around view 굉장히 많이 찾으세요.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전자기어봉, auto hold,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자, 키는 세 개 다 있습니다. 카드키까지 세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자, 그 밑에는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뒤에 커튼도 있네요. 뒤에 커튼도 있고. 자, walk-in 시트. walk-in 시트 잘 되고, 조수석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연식이 확실히 높은, 마지막 나온 거죠. 그러니까 십팔 년식 마지막 나온 모델이라 굉장히 깔끔하게 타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씨디롬 많이 찾으시거든요. 여기 있어요, 씨디롬. 여기 누르면 이렇게 씨디롬 나오죠. 씨디롬이 누르면 나와. 여기 씨디롬이 밑에 숨어 있어요. 다시롬 밑에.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뒷자리. 자, 아, 고소, 고소 설명 안 해요. 고소. 작동 잘 되죠? 이렇게. 그리고 전동 커튼이에요. 이렇게 자동으로, 전동으로 되는 커튼이고, 메모리 시트가 뒤에도 있습니다. 전좌석에 다 달려 있고요. 그리고 오 인승이라는 거, 여기가 뚫려 있죠. 원래는 사 인승은 여기 막혀가지고, 어, 여기 컵홀더, 네, 컵홀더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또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건 오 인승이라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오 인승 찾으신 분들 계세요. 가끔 이제 손자, 손녀들 태울 때 이제 넘어다니고 이러면 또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오 인승 찾으신 분도 계시고. 자, 듀얼 모니터. 아이들 이렇게 뒤에 영화, 뭐, 애니메이션 이런 거 틀어주고 가면은 조용하죠. 애들 막 차에서 시끄럽게 떠들면은, 아, 이게 운전하는데 엄청 방해되거든요. <laughs> 자, 아, 그럼요. 있죠, 있죠. 경험 있죠. 자, 풀 오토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요. comfort pack이 있죠. 양쪽 통풍 열선 다 달려 있고요. 그리고 rest 기능이 있습니다. 네, 원터치로 쭉 빠지죠. 앞으로 쭉 빠져서 굉장히 공간 확보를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좀 비스듬하게 누워서 갈 수 있는, 이렇게 느낄 수 있죠. 약간 누워서 갈 수 있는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 체험이라기보다는 뭐, 내 차 사면 내 건데 뭐 체험을 해. <laughs> 자, 이렇게 굉장히 편한 옵션. 이건 편의 옵션. 자, 다시 원터치로 복귀 가능하고요. 자, 뒤에도 메모리 시트가 다 있어요. 메모리 시트가 다 달려 있고, 천정도 깨끗하고, 천정도 깨끗하고, 시트도, 아, 컨디션 굉장히 좋아요. 숨죽은 것도 없고 주름도 없네. 이쪽은 거의 사용감이 없었던 것 같아요. 사용감이 없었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큐 구백 오 점 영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뒷모습도 굉장히 좋죠. 아, 내가 타고 싶다, 진짜. 타고 싶다. 너무 좋다, 차.
이게 엘이디 라이트 이게 신기해. 이게 밤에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 라이트가 촥촥촥 쫓아다니거든요. 참 좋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제네시스 이큐 구백 오 점 영 사륜 프레스티지고요. 추가로 썬루프를 넣어놨어요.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 넣어놨고, 그 다음 헤드업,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auto hold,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그리고 전좌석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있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었고, 스마트 센서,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제어 장치까지, 그리고 뒤쪽에는 rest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 완벽한 이 이큐 구백을 제가 삼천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